안녕하세요. 세상 모든 중고차를 소개해드리는 남자 꼬마중고차 김영남입니다. 오늘 추천드리기 위해 가지고 나온 중고 차량은요, 바로 이 앞에 있는 녀석, 미국의 명문 자동차죠. 지프 차량을 가지고 나왔는데요. 이 차량 공식 명칭은 지프 그랜드체로키 3.0 오버랜드 차량인데요. 이 차량 스펙부터 빠르게 알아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스펙 알아보고 오셨는데요. 요 지프 차량 하면 이제 오프로드 차량 기반으로 만들어졌는데 이 도심형 SUV에도 정말 적합한 차량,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본넷부터 보시면 일단 차체가 굉장히 높은 걸 보실 수가 있고요. 본넷에는 스톤 칩이라든지 스크래치 흔적 같은 거는 전혀 찾아볼 수가 없네요. 그리고 이 거대한 그릴도 보시면 관리 상태를 얼마나 잘하셨냐면 이 거대한 그릴에도 크롬이 벗겨진 흔적 같은 건 하나도 찾아볼 수가 없네요. 그 다음에 앞쪽 옵션으로는 이렇게 전방 감지 센서가 장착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. 헤드라이트 상태도 보시면 일단은 백화 현상의 흔적 같은 건 전혀 보이지 않고 있고요. 스크래치의 흔적도 전혀 보여지지 않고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. 그 다음에 차량 옆면도 보시면 굉장히 높은 차체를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. 거의 제 가슴 높이까지 올라오는데요. 이 차량 20인치 휠도 탑재가 되어 있는데 휠 상태가 정말로 완벽한 것 같아요. 스크래치 흔적 같은 것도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. 타이어 상태는 약 70% 정도 남아있는 모습입니다. 이 휀다 쪽도 보시면 굉장히 관리 상태가 완벽해요. 이제 흠잡을 곳이 없는데 앞 도어와 뒷 도어도 문콕이나 스크래치 흔적 같은 건 보여지지 않고 있고 이렇게 크롬에도 정말 반짝반짝 광이 나는 것 같네요. 뒤 휀다도 정말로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. 휠 상태도 보시면 앞뒤 휠이 정말 100점입니다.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뒤쪽 타이어도 약 80% 정도 남아있는 모습. 네, 차량 뒤쪽으로 넘어왔는데요. 차 뒷면도 보시면 굉장히 높은 차체 그리고 깔끔한 모습을 그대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여기 차량 뒷면 유리를 보시면 이렇게 송화가루가 묻어있는데 이 부분은 저희가 서비스로 출고할 때 세차까지 해드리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차 뒤쪽 상태는 이제 트렁크부터 해서 뒷 범퍼까지 와, 정말로 이 차량 기스 하나 없이 문콕 하나 없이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트렁크 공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전동 트렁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. 뒤쪽에는 이렇게 luggage 스크린까지 장착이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한번 해체해서 보면 트렁크 상태가 정말로 깔끔해요. 요거는 누가 보셔도 정말 새 차 느낌을 많이 받으실 것 같은데 사용 흔적감도 전혀 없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. 이렇게 보면 스페어 타이어까지 이렇게 잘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. 이 차량은 이제 전동 트렁크 닫는 버튼은 이쪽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뒤쪽 옵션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와 함께 후방 카메라가 잘 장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뒤 휀다도 보시면 정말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약간 아쉬운 점이 뒤쪽 휠에는 주차 스크래치가 보여지고 있어요. 이 부분만 조금 감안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타이어 상태는 반대쪽과 마찬가지로 약 80% 정도 남아 있습니다. 그리고 뒷 도어, 앞 도어도 너무 깔끔한데 여기 크롬에는 살짝의 생활 흔적이 보여지고 있는데요. 이 부분만 또 마이너스 요점이 될 것 같네요. 앞 휀다도 너무 깔끔하고 앞 휠 상태는 정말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그렇다면 실내에서도 완벽한 모습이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실내 상태 및 옵션을 확인하기 위해 이렇게 탑승하게 되었는데요. 일단은 그랜드체로키 차 자체가 굉장히 커요. 그래서 그런지 실내에서도 공간이 굉장히 넓고요. 이 차량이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다 보니까 실내 관리 상태가 너무 완벽한 것 같아요. 이거는 누구나 와서 보셔도 실내가 깔끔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으실 텐데요. 이 가죽 상태 또한 너무 사용감 없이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옵션 설명을 위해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동도 이렇게 버튼 시동키로 작은 터치 한번 해도 시동이 잘 걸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. 옵션으로는 이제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전동 시트 또한 굉장히 잘 작동되는 모습이고요. 핸들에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핸들 리모컨 기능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 좌측에는 이제 볼륨 버튼, 우측에는 크루즈 컨트롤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조그 셔틀 쪽을 보시면 확실히 지프가 오프로드에 특화된 차량답게 이렇게 서스펜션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너무 늦게 작동하기 때문에 저희가 사전에 한번 옵션 체크를 다 할 때 작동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그 다음에 위쪽을 보시면 이렇게 조향장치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dual full auto 에어컨으로 에어컨 세기도 굉장히 바람 세기도 잘 나오고 차가운 바람도 잘 나오고, 어우, 추워요. 바로 꺼야겠네요. 그리고 위쪽으로는 내비게이션도 장착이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내비게이션이 조금 작은데 그래도 후방 카메라도 보시면 화질은 선명하게 잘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위쪽으로는 이렇게 ECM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그 다음에 이 차량 오프로드 하면 빼놓을 수 없죠. 바로 파노라마 선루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파노라마 선루프까지도 굉장히 잘 작동하는 걸 보실 수가 있고, 레일에 이물질 같은 게 없어서 소리가 굉장히 조용하게 열리고 닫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. 이제 뒷자리도 넘어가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뒤쪽으로 넘어가시기 전에 옵션을 마저 설명드리자고 하면, 이쪽에는 이제 양 통풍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. 열선 시트도 단계별로 조절할 수 있게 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아래는 이렇게 핸들 열선도 장착이 되어 있고, 파킹 어시스트 이렇게 버튼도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그리고 수납 공간도 보시면 굉장히 넉넉할 정도의, 손이 다 들어갈 정도의 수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. 컵홀더에도 LED 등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한결 더 세련된 느낌을 많이 받을 수가 있네요. 네, 차량 뒤쪽으로 넘어왔는데요. 뒤쪽에는 많은 옵션은 없어요. 그래도 저희가 관리 상태를 보여드리기 위해 넘어왔습니다. 차량 공간은 요 정도면 정말 넉넉하지 않나요? 예, 등치가 있으신 분들도 요 차량 그랜드체로키 차체가 크기 때문에 공간이 넓다고 많이 느끼실 수 있을 텐데요. 가죽 상태는 보시는 것처럼 정말 깔끔하네요. 가죽 상태는 사용 흔적감은 그래도 살짝은 있지만 대체적으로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이 차량 저 기능도 완벽하게 작동하는지 시운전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시운전을 하려고 나왔는데요. 저희가 장소가 협소해서 이렇게 실내 지하 주차장에서 촬영을 하게 되는데, 확실히 차체가 너무 높다 보니까 앞이 잘 보이네요. 운전하실 때 굉장히 편할 것 같은데 코너도 한번 이렇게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확실히 차가 힘이 좋아서 그런지 코너도 이렇게 오르막길 경사가 되게 높은데도 잘 돌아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. 안정감 있게. 출력 테스트를 위해서 제가 악셀도 한번 밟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, 진짜 차가 너무 확 나가서 깜짝 놀랐는데요. 브레이크 또한 굉장히 잘 밟히는, 이렇게 잘 밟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었고요. 아, 이 차량 진짜 코너링이 예술이네요. 아, 코너를 도는데 정말 깔끔하게 안정감 있게 코너가 돌아지는 모습이고요. 네. 그렇다면 이제 나가셔서 총평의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이렇게 저 꼬마 김영남이 추천드린 지프의 그랜드체로키 차량을 함께 보셨는데요. 잘 보셨나요? 제가 SUV를 선호하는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SUV를 구매하게 된다면 꼭 한번 타보고 싶은 차량이 바로 이 그랜드 체로키로 변했습니다. 굉장히 차체가 높아서 운전할 때도 굉장히 편했고요. 승차감 또한 정말로 좋았던 것 같은데요. 이 차량 금액은 저희 꼬마 중고차에서 1750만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저희 꼬마 중고차는 앞으로도 이 차량 말고도 더 많은 차량을 리뷰해드릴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 저희 사이트로 방문해주셔서 문의 남겨주시면 저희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꼬마 중고차 김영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